네, 질의하겠습니다. 자, 질의 앞서 차장님 좀 물어볼게요.
예.
오늘 국감 내내 그리고 어, 이번 올해 국감 내내 보면 국민의힘 의원들은 검찰을 옹호하고 있어요. 우리 지금 민주당, 여당은 검찰을 잘못을 질타하고 지적하고 이상하게 야당은 검찰을 계속 옹호하고 있습니다. 국힘이 왜 검찰을 옹호한다고 생각하세요? 아, 얘기해 보십시오.
그 여당 의원님들께서도 저희들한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
답하기 어렵겠죠? 자, 야당, 국민의힘이 검찰을 옹호하는 것은 같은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이익 공동체로 그동안 대한민국 기득권 사회를 옹호했던 세력들이에요. 아까 뭐 국민들을 위해서 이 차 저지선을 검찰이 만든다고요? 그 거짓 선동하지 마십시오. 즉 쿠팡 사건, 그리고 오늘 아침에 문서 위조했던 사건, 이런 것들이 그런 민생을 파괴시키는 검찰의 행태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짓말은 하지 말고 역사 앞에 진실을 얘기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볼까요? 그 검찰이 특활비 피피티 먼저 보시죠. 특활비 없어서 수사 못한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그게 진짜인지 한번 봅시다. 피피티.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예, 중요한 수사하지 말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죠. 당시 윤석열 대통령실도 마약 수사, 범죄 수사 제대로 할 수 없어서 민생 범죄 대응 어렵다. 다음 페이지. 윤석열은 계엄 사유로 들었죠. 주요 예산을 전액 삭감해서 국가 본질 기능 훼손한다. 마약 범죄 단속 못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짜인지 한번 봅시다. 다음 보여주시죠. 자, 검찰 사건 처리수 한 달 평균 보십시오. 지금 특활비가 전액 삭감된 이천이십오 년 올해 기준으로 구만 칠천 건입니다. 이 구만 칠천 건은 윤석열이 검찰총장 하면서 팔십사억 특활비 펑펑 쓰고 있을 때보다 더 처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검사 역대 기소율과 불기소율도 전혀 줄어들지 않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마약 사건 더 보십시오. 마약 사건 가지고 지금 예산 줄였다고 계엄 선포하고 이랬는데 보세요. 윤석열이 검찰총장 할 때보다 지금 오히려 월 평균 팔천, 아니 팔백 건이 더 늘어났습니다. 특활비 없어도 수사 잘하고 기소 잘하네요. 그러면 특활비는 어디다 썼을까요? 우리 기자님한테 이제부터 질문합니다. 요번에 동부지검에서 특활비 사용 내역을 좀 받아보셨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 자료 좀 한번 잠깐 볼까요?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설 연휴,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추석 연휴 이때 집중적으로 돈을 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심우정 당시 동부지검장은 특활비 셀프 수령합니다. 자기가 자기한테 주면서 금액 백만 원씩 주면서 정보교류 활동 이렇게 쓰고 있어요. 다음 보여주시죠. 실제 심우정 지검장의 특활비 셀프 수령이 이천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게 동부지검 하나만이죠. 다음 보여주시죠. 그리고 연말에는 잔액 털기, 참 별거 별거 다 합니다. 이거 도대체 어디다 쓴 거예요? 정보교류 활동? 무슨 검사장이 정보교류 활동을 도대체 누구랑 어디 가서 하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것이죠. 다음 보여주시죠. 보면 이게 그때 명절 때 떡값 주는 건데 보면은 어, 안동완 그리고 강백신 이런 사람들 막 주고 있어요. 다 지금 탄핵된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한테 지금 떡값 주고 있는 겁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특활비 용도와 목적에서 벗어나게 위법하게 쓰면 업무상 횡령죄, 국고손실죄가 성립합니다. 자, 취재를 계속 하셨으니
네.
특히 동부지검에 집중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이 동부지검의 특활비 제대로 쓴 것인지 뭐가 문제인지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일단 좀 아까 그 심우정 전 총장의 동부지검장 시절 그 셀프 지급 특수활동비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백만 원이 돼 있는데, 이게 그 동부지검 재임 기간 중 전체 특수활동비 이제 동부지검 전체 특수활동비 집행액이 일억 사천만 원이었어요. 십오 퍼센트를 혼자 가져갔다는 얘기죠. 그 당시 배치표를 보면은 동부지검의 수사 인력이 검사 포함, 수사 포함, 수사관 포함해서 이제 백 명이었습니다. 백 명 넘는 이게 검찰 특수활동비가 실제로 특수활동에 쓰이고 있다면, 범죄수사 등 뭐 기밀범죄 정보 수집 같은 데 쓰이고 있다면 그 백 명의 수사 인력에게 지급이 되었겠죠. 이걸 이제 검사, 검사장 혼자서 이제 십오 퍼센트 셀프 수령해갔다는 것은 이 자체가 이제 특수활동비의 용처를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이를 포함해서 음, 검찰 특수활동비 저희가 동부지검
명절에 집중해서 쓴 것과 연말에 몰아쓰기, 잔액 맞추기 이런 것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네. 이제 명절 특활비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이제 지난해 어, 의혹을 제기했었는데 그때 이제 사실로 확정은 하지 못했죠. 왜냐하면 당시 특수활동비를 지급받아서 가져간 검사들이 누구인지 확인할 수가 없었으니까요. 이번에 저희가 이제 명명한 일명 이제 먹-, 먹칠 없는 검찰 특수활동비 서울 동부지검의 이제 자료를 보니까 이 명절을 앞두고서 어, 동부지검 휘하의 이제 수사부서였던 형사 일 부부터 육 부부터 포함해서 아홉 개 수사부서 전체와 어, 차장검사, 뭐 인권보호관 등 비수사부서까지 일괄적으로 받아갔었는데요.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명절 직전, 그러니까 설과 추석을 직전을 제외하고는 어, 전혀 나타나지 않는 집행 패턴이었습니다. 이거는 명절 떡값으로 가져갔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어, 그다음에 이제 뭐 연말 털어쓰기를 포함해서 저희가 이번에 그 먹칠 없는 검찰 특수활동비 자료, 이게 이제 어, 지급 사유와 어, 이제 수령 검사의 이름을 모두 확인할 수 있는 자료인데 이게 검찰청 밖으로 나온 것이 처음입니다. 저희가 이 자료를 검토해 보니까 단언컨대 특수활동에 사용했다고 볼 수 있는 증빙은 정말 단 한 장도 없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까지 검찰은 국회에 어, 비공개 열람 자료 제출 요구에도 전혀 응하지 않았었죠. 그때 내세웠던 사유가 이제 기밀 정보, 수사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었는데 저희가 차차 보도를 통해 공개하겠지만 그렇게 볼 수 있는 자료 정말 단 한 장도 없고요. 어, 올해 국회에서는 비공개 열람을 통해서라도 어, 이 지출 증빙 자료가 부디 공개, 이 국회 제출이 됐으면 하고요. 음, 검찰에서 이제 왜 이 지출 증빙 자료를 제공하지 않았을까를 생각해 보면 저희가 확인하기로는 그 안에 어, 세금 부정 사용이나 오남용을 넘어서 현금을 가져가고 사실상 무증빙 상태로 내어두는, 어, 놔두는 어, 국고횡령, 아까 말씀하신 그런 범죄 증거들이 저희가 봤을 때는 이렇게 볼 수 있는 정황 증거들이 매우 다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감추기 위해서 이제까지 국회 비공개 열람 심사에도 응하지 않은, 않은 것이 아닌가 그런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어, 이 먹칠 없는 검찰 특수활동비 자료의 검증을 통해서 이 자료가 그야말로 국민 세금 횡령이다라는 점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차근차근 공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올해 특활비가 하나도 없는데 사건 처리 건수는 오히려 이천이십일 년 윤석열 총장 시절보다 늘어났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도 혹시 의견이 있으신가요?
음, 뭐 검찰 특수활동비가 특수활동에 쓰이지 않는다는 여러 가지 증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뭐.